본 채널은 광고 없이 시청자님들의 후원으로만 유지됩니다. 여러분들의 성원은 작은 미디어에 큰 도움이 됩니다. 감사합니다. 안녕하십니까. 제가 최근에 전쟁 관련된 내용을 많이 다루었지만 한반도 전쟁에 대해서는 다루지 않았습니다. 첫 번째 이유는 괜히 한국에 계신 분들에게 걱정을 끼칠까 싶어서, 두 번째 이유는 한반도에서 전쟁이 일어나기는 쉽지 않습니다. 그 가능성은 지극히 낮죠. 그런데 최근에 미국과 영국이 한반도 전쟁설을 계속 띄우고 있습니다. 마치 이천십구 년을 연상시키는데 도를 지나친 것 같아서 제가 오늘 여기에 대해서 좀 다루겠습니다. 한반도 전쟁설 띄우는 미국과 영국, 느닷없는 예비군 훈련 삼십 일설, 어제 한국에서 시끄러웠죠. 전쟁 운운하는 글로벌리스트 하수인, 대한민국 내 상당히 많은 인사들이 글로벌리스트 하수인이 아닌가 저는 이렇게 의심하고 있습니다. 먼저 아일랜드 소식 좀 전해드리겠습니다. 아일랜드 총리와 바이든이 며칠 전에 만나서 기자회견을 가졌습니다. 여기서 아일랜드 총리는 정면으로 바이든에 받아쳤습니다. 가자 지구의 공격을 중단해야 된다. 자, 그리고 아일랜드는 팔레스타인을 동정한다, 편든다, 이런 이야기를 했습니다. 상당히 좀 충격적인 기자회견인데, 아일랜드는 물론 영국과는 앙숙입니다. 그럼에도 불구하고 미국과 관계가 굉장히 깊습니다. 일단 바이든이 아이리시 출신입니다. 그리고, 그리고 미국 내도 수많은 아이리시들이 살고 있습니다. 여기서 이제 아이리시 총리가 바이든의 정면으로 반박을 한 겁니다. 그런데 오늘 개인적인 사정으로 갑자기 물러나겠다고 발표를 했습니다. 좀 충격적인 겁니다. 뭐 팔랭이들 편을 들었다, 뭐 이유는 모르겠습니다. 뭐 어쨌든 이, 삼 일 만에 바로 사임을 했습니다. 스스로 물러났습니다. 참 우리가 이해할 수 없는 일들이 그 배후에서 벌어지지 않았나 그렇게 추정합니다. 뭐 더 이상 언급은 하지 않겠습니다. 그럼 한반도 전쟁설에 대한 이야기를 좀 드리겠습니다. 요즘 미국 저널 언론에서 한반도 전쟁설을 계속 띄우고 있습니다. 이전에 한반도 전쟁설이 이제 극심했던 거, 그때 이제 트럼프 대통령 임기 초기죠. 이 김정은이가 이제 핵 공갈을 하고 그리고 미국이 북한을 없애버리겠다 이렇게 이제 또 협박을 합니다. 그리고 이 중국이 인민해방군 한 십몇만 명 병사를 압록강 북쪽으로 이렇게 배치를 합니다. 이것이 좀 충격적이었죠. 이때가 사실 한반도 위기가 굉장히 고조되었을 때입니다. 그런데 그 이후로 한반도 전쟁 위기설, 이것은 뭐 쑥 수그라들었습니다. 그런데 최근에 갑자기 올라오고 있습니다. 이 컬럼 잠깐 보시기 바랍니다. 삼월 십팔일 며칠 전입니다. 왜 미국은 이제 천구백오십 년 한국 전쟁 때 핵폭탄을 쓰지 않았나, 이런 무시무시한 이 제목을 달았습니다. 대한민국 땅덩어리가 조그맣죠. 물론 이 핵무기를 뭐 만주에 떨어뜨린다 이런 이야기는 여러분들이 들으셨겠지만 어쨌든 한국 내에서 핵무기가 사용된다면 이 쬐그만 나라가 이제 콩가루가 되겠죠. 이 기사 제목이 무시무시합니다. 왜 미국은 핵무기를 쓰지 않았냐, 뭐 전략적인 딜레마에 빠져 있었다 이런 내용입니다. 그런데 이런 것은 중요한 것이 아닙니다. 왜 해필 재수없게 한반도에서 핵폭탄 이야기를 운운하냐는 거죠.
그리고 며칠 전 삼월 십팔일 노스 코리아가 만약에 한반도 전쟁에서 대한민국을 꺾고 이기면 어떻게 되는가, 이런 가상 시나리오를 놓고 이렇게 칼럼을 썼습니다. 이 뭐 지정학적인 그런 게 바뀐다, 이렇게 뭐 당연한 겁니다. 그런데 이 칼럼에는 뭐 미국이 도와준다, 뭐 영국이 와서 도와준다, 이딴 거 없습니다. 그냥 북한과 남한이 싸워서 이제 북한이 만약에 압도적으로 이기면 어떻게 될 것인가, 그 지정학적인 변화에 대한 가상 시나리오입니다. 이런 글들이 계속 여기저기서 올라옵니다. 그리고 그리고 여러분들 잘 아시는 이제 미국의 네오콘 꼬봉입니다. 빅터 차. 빅터 차도 이제 한국 왔다 갔다 하면서 용돈도 벌고, 그 다음에 이렇게 이제 전쟁설도 모락모락 피웁니다. 자, 뉴스 A, 윤 대통령 더 세진 메시지, 압도적인 전쟁 준비해라. 이것은 이천이십이 년 십이월입니다. 뭐 이때 한국에서도 많은 사람들이 좀 놀라셨다고 합니다. 뭐 드론이 날라왔는지 그런 건 모르겠습니다만 우월한 전쟁 준비를 해야 된다. 뭐 북한의 뭐 어떤 도발, 여기에 대응을 해야 된다. 뭐 철저하게 방어 태세를 갖춰야 된다. 이런 이야기가 아니고 전쟁 준비를 하라는 겁니다. 이 전면전입니다. 이 전면전 준비를 해라, 이렇게 지시를 했습니다. 물론 국가의 지도자는 당연히 그 나라의 국방을 책임져야 합니다. 그래서 현존하는 혹은 잠재적인 무력 도발에 대해서 이렇게 이제 대응할 준비를 갖춰야 되죠. 그런데 그것은 전쟁 준비는 아니라는 겁니다. 무력 충돌이 있었다. 이때 이제 적의 공격을 억지를 하고 뭐 이런 것들, 이런 것들과 전면전 준비는 전혀 다른 차원입니다. 뭐 윤이 왜 이런 이야기를 했는지 모르겠습니다. 그냥 세게 하다가 이런 발언이 나온 건지 뭐 국방이나 이런 데 아는 것이 전혀 없겠죠. 그렇기 때문에 말 실수를 했을 수도 있습니다. 어쨌든 뭐 전쟁 준비 운운했기 때문에 한국 사람들도 이때 놀라셨다고 합니다. 그리고 이 기사는 몇 달 전입니다. 하마스 습격이 있고 난 직후 이제 이 오스틴 장관이 한국을 왔다고 합니다. 이때 있었던 일입니다. 윤 대통령은 용산 한남동 관저로 오스틴 장관 일행을 초청해서 만찬을 가졌다고 합니다. 북한이 오판해서 하마스식 기습 습격을 한다. 하마스는 게릴라입니다. 일개 무장단체에 지나지 않습니다. 북한은 정규군을 가지고 있습니다. 북한이 미쳤다고 하마스식 습격을 합니까? 전혀 다른 차원의 문제죠. 그런데 이런 엉뚱한 이야기를 하고 있습니다. 자, 즉각적으로 단호히 응징할 수 있도록. 물론 북한의 무력 공격에 대해서 혹은 사소한 것이지만 어떤 군사적인 도발에 대해서 대한민국은 경계 태세를 갖춰야 됩니다. 그런데 여기서 이제 일개의 무장단체, 게릴라 단체에 지나지 않는 하마스가 왜 튀어나오는지, 그리고 하마스가 왜 북한과 상관이 있는지, 우크라이나 전쟁이 왜 북한과 상관이 있는지, 이딴 것에 대해서 아무것도 모르고 그냥 입에 나오는 대로 다 떠드는 거죠. 우크라이나 전쟁 기원에 북한은 아무런 상관이 없습니다. 그리고 팔레스타인 이스라엘 이쪽 문제도 아무런 상관이 없습니다. 그런데 이제 북한을 끌어들여서 이렇게 분위기를 띄우는 거죠. 뭐 제 개인적인 생각에는 윤이 아무것도 모르고 그냥 즉흥적으로 떠든다고 생각합니다.
그런데 제가 걱정하는 것은 이 윤이 아무것도 모르기 때문에 누군가 시키는 대로 하는 것이 아닌가, 이런 의심이 점점 더 짙어지고 있습니다. 이번에 이제 의료 분쟁도 마찬가지입니다. 윤이 그런 내용에 대해서 고민했으리라고 생각하지 않습니다. 어떤 주변 인사, 자문진들이 이런 이야기를 했을 겁니다. 어, 그래 해봐. 그 다음에 저항을 하니 아쭈 이것들 봐라. 맛 좀 볼래? 이렇게 나오는 거죠. 윤은 기본적으로 국사에 대해서 아는 것이 없는 사람입니다. 대통령 될 생각을 평생 한 적도 없겠죠. 물론 꿈을 꿀 수는 있습니다만 깊게 생각을 하고 대통령이 되기 위해서 준비를 하는 것, 이것과는 천지 차이가 있습니다. 윤은 조중동의 작품입니다. 이 조중동이 이제 탄핵의 죄가를 벗고 그 다음에 이 윤을, 윤은 이제 탄핵의 주인공입니다. 이 사람을 끌어들여서 자신의 죄를 덮고 이제 역사적으로 이렇게 파묻어 버리는 겁니다. 이것을 노리고 뭐 그 외에 여러 가지 이유가 있겠죠. 이 윤은 말을 잘 듣게 생겼습니다. 잘 구스르면은 시키는 대로 할 것 같죠. 별 생각이 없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그래서 조중동이 대리인으로 내세운 인물입니다. 동아일보에 올라온 이 기사도 잠깐 보도록 하겠습니다. 두 달 전입니다. 우크라이나 전쟁 끝내고 발틱 삼 국 침공을 노리는 러시아. 러시아가 미쳤다고 발틱 삼 국을 쳐들어갑니까? 러시아는 기본적으로 이런 데 관심이 없습니다. 발틱 삼 국이 러시아 안보에 치명적인 위협을 가하지 않는 한 러시아는 이들 국가를 점령할 생각이 없습니다. 독일이든 폴란드든 마찬가지입니다. 만약에 발틱 삼 국 내에 미국의 핵탄두를 가져다 둔다. 이때는 문제가 다르죠. 이 경우가 아니라면은 이 러시아는 발틱 삼 국을 침공할 이유가 없습니다. 지금 이 발틱 삼 국에서 루소포비아가 불고 러시아 주민들을 박해하고 있습니다. 이것과 관련된 문제는 언제든지 외교적으로 풀 수 있습니다. 그러나 서구 언론도 이런 식으로 이제 계속 러시아를 적대시하고 루소포비아를 띄우면서 유럽 전체를 전쟁 준비로 이제 몰아넣고 있습니다. 한반도도 똑같은 일이 벌어지고 있는 거죠. 일본도 다르지 않을 거라고 생각합니다. 뭐 이것은 빌트지 기사 내용입니다. 다 웃기는 이야기입니다. 러시아는 얘네들에 별 관심이 없습니다. 이쪽 나라는 뭐 군사력도 약합니다. 그리고 러시아가 이 나라를 먹는다고 하더라도 관리하는데 엄청난 부담이 갑니다. 뭐 여기에 군대를 보내서 점령을 해서 통치를 하고 그 경우 이 Occupying Forces Liability가 있습니다. 이런 것도 다 떠안아야 되는 거죠. 골치 아픈 겁니다. 여기서 뭐 미국이 핵탄두를 가져다 둔다. 이때는 이제 문제가 다릅니다. 그런데 우크라이나는 그럴 의사를 계속 밝혀왔고 또 우크라이나에는 핵발전소들이 있습니다. 그리고 우크라이나는 본질적으로 같은 이제 이 슬라브 민족입니다. 그래서 이것은 러시아가 알아서 처리해야 될 문제입니다. 리투아니아, 라트비아는 기본적으로 핀족에 가깝습니다. 이 Swedish 핀족 이렇게 연결이 되는 거죠. 그리고 그리고 Polish 가톨릭과도 연관이 됩니다.
그리고 어제 대한민국 언론이 발칵 뒤집어졌습니다. 한국의 남자들, 특히 이 예비역들이 발칵 뒤집어졌죠. 현행 예비군 훈련은 이박 삼일 동원입니다. 그리고 뭐 동미참은 사 일 출퇴근이죠. 그런데 제안하는 최대 삼십 일. 물론 이것은 싱크탱크에서 올라온 내용입니다. 그런데 이것은 굉장히 심각합니다. 지금 같은 상황에서 갑자기 왜 예비군 훈련 삼십 일 이야기가 나왔는가? 유럽으로 잠깐 가겠습니다. 자, 러우전이 터지고 나서 유럽 전역에서는 이제 전쟁 분위기가 고조되었습니다. 이때 그들이 가장 먼저 한 일 뭔지 아십니까? 예비군 훈련 확대입니다. 예비역들이 있습니다. 지금 당장 신병을 뽑아가지고 훈련을 시켜서 쓸만한 병사로 만든다. 하수세월이죠. 일 년에서 일 년 반 이상 걸립니다. 그런데 예비역들은 기본적인 훈련이 되어 있습니다. 가장 빠르게 할 수 있는 것이 예비역들을 일단 데리고 와서 훈련을 시키는 겁니다. 예비역들을 대거 데리고 와서 대규모 훈련을 시킨다. 이것은 전쟁 준비입니다. 그런데 대한민국에서 똑같은 내용이 올라온 거죠. 깜짝 놀랐습니다. 한국이 무슨 전쟁 준비하는 것이 아닌가. 물론 육군은 예비군 훈련 연 삼십 일 확대 이런 것은 검토한 적이 없다. 즉각 부인했습니다. 실제로 검토했는지 안 했는지 그런 것은 모르겠습니다만 공교롭게 이 시기에 이런 내용이 올라오니 한국 사회가 이제 크게 뒤집어진 겁니다. 어쨌든 육군은 이것을 부인했습니다만 그러나 어떤 싱크탱크에서 누군가의 뭐 이야기를 듣고 이것을 준비했을 겁니다. 도대체 누가 누구에게 일어난 검토를 뭐 지시했는지 놀라운 일이죠. 자, 그리고 현역병이 줄어들자 예비군 훈련 삼십 일로 늘리는 안. 이들은 핑계를 현역병이 줄어드는 것 이것으로 했습니다. 그런데 예비군을 갑자기 뽑는 것은 전쟁에 대비한 겁니다. 이 폴란드나 이런 데서 예비역들을 갑자기 뽑아서 이렇게 이제 훈련을 시켰습니다. 여기서 예비군 문제가 어떻게 이제 서구 언론에 다루어지는지 잠깐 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예비군 삼천 명 예비역입니다. 이제 제대하고 회사에 다니면서 예비군 훈련 일정 기간 받고 뭐 이런 애들이 있습니다. 한 삼천 명 정도에게 유럽 파병을 준비시켜라. 실제로 훈련을 받고 그 다음에 유럽으로 갔습니다. 어디로 갔는지 모르겠습니다. 루마니아나 폴란드, 독일 이쪽으로 이제 추정이 됩니다. 물론 미국이 우크라이나에서 실제 전쟁을 하는 것은 아닙니다만 전쟁터 바로 옆에 미군을 갖다 두려고 하는 거죠. 이때 예비군을 활용하게 됩니다. 별도로 훈련시킨 다음에 그 다음에 투입을 하는 겁니다. 그리고 폴란드에서 러우전 직후 이십만 명 정도의 폴란드 병사들 예비역입니다. 이렇게 모아서 다시 이제 강도 높은 훈련을 시켰습니다. 물론 이 훈련에 현역도 있지만은 예비역이 압도적으로 많습니다. 뭐 실제 현역들은 전선에서 이제 동향을 관찰하고 이렇게 대기 상태에 있어야 됩니다. 자, 그런데 현역 일부와 그리고 예비역들 대거 뽑아서 이렇게 훈련을 시키는 거죠.
분명히 폴란드는 이 러시아와 대리전을 하고 있습니다. 실제 이 폴란드 용병이 뭐 용병이라고 이야기하지만 정규군입니다. 정규군인데 옷을 벗고 용병으로 간 사람이 한 만여 명이 넘는다. 그 중에 한 이천 몇백 명이 전사하고 또 한 이천 몇백 명이 심각한 부상을 입고 뭐 이렇게 들리고 있습니다. 러시아도 이 숫자는 확인해 주었습니다. 여기서 윤에 대한 이야기를 좀 하겠습니다. 뭐 윤은 뭐 군대를 가지 않았고 뭐 어쨌든 대통령입니다. 윤이 군에 대해서 아는 것은 전혀 없을 것으로 생각합니다. 뭐 국방에 대한 수업도 하지 않았죠. 앞에서도 말씀드렸지만 대통령이 되겠다는 생각을 한 적이 없이 살아오다가 조중동에 의해서 간택이 되어서 지금 이렇게 이제 대통령이 된 겁니다. 자, 윤은 갑자기 이제 거친 이야기를 합니다. 뭐 군을 가지 않았기 때문에 이렇게 컴플렉스 때문인지 모르겠습니다만 아주 센 이야기를 합니다. 물론 대통령은 강하게 나서서 이렇게 큰 이야기를 하고 센 이야기를 하고 그래야지 이제 이 적이 움찔하게 되는 거죠. 이런 효과는 분명히 있습니다만 조금 비현실적인 이야기를 한다는 거죠. 당장 북한과 전면전을 할 것처럼 그런 이야기를 하고 있습니다. 지금 북한과 특별한 무력 충돌이 없습니다. 물론 이제 드론 같은 것이 한번 날아와서 간 적은 있습니다만 이것은 그 나름대로 대응을 해야 되죠. 여기에 대해서 전쟁 준비 운운할 필요는 없다는 겁니다. 자, 그리고 미국발 한반도 전쟁설 확산. 미국과 영국 언론들이 지금 전쟁설을 이렇게 확대시키고 있습니다. 확대 재생산, 그리고 영자지에도 올리고 한국 내에도 뭐 비비씨 코리아 이런 데도 올리고 있습니다. 이 윤 정부는 야, 미국의 억지력이 있다 이렇게 이야기를 하지만 이번 러우전을 통해서 명백하게 드러났습니다. 미국은 큰 전쟁, 고강도 전쟁에 대한 억지력을 갖고 있지 않습니다. 그리고 미국이 자랑하는 대공 시스템은 이 러시아 대공 시스템에 비해서 몇 세대 뒤져 있습니다. 그리고 미국 대공 시스템은 후티의 조악한 로켓, 이란제 미사일이나 드론 이런 것을 막기에도 지금 역부족입니다. 대한민국 역시 페이트리어트나 그리고 뭐 사드, 사드는 사실 무, 무용지물 같습니다. 이 페이트리어트에 의존하고 있는데 이 페이트리어트가 지금 뭐 이 우크라이나에서 박살이 나고 있죠. 자, 그런데 윤은 미국만 믿고 있는 겁니다. 이제 톰 크루즈가 전투기 타고 날라왔으면 싹 쓸어줄 거야 이렇게 생각을 하고 있는 거죠. 자, 이 케이비에스 뉴스에 올라온 이 기사 그저께입니다. 미국 전문가 미들베리 연구소입니다. 네오콘 산하기관이죠. 미국과 관계 정상화를 포기한 북한이 전쟁을 하기로 결정한 듯 했다 이런 이야기도 아니고 결정한 듯 결정. 김정은이가 전쟁을 하기로 결심을 했다는 이야기입니다. 충격적인 내용이죠. 듣기에 따라서는 물론 듯이라는 이런 말을 붙였습니다. 미들베리 국제연구소의 로버트 칼린 연구원과 지그프리드 해커 박사는 자, 이 김정은이가 천구백오십 년에 할아버지가 그랬듯이 전쟁을 하겠다고 전략적인 결정을 했다고 자기는 생각한다. 이렇게 이야기를 합니다. 한국에는 좀 충격적인 내용입니다. 자, 그리고 비비씨 코리아 생존 가방에 영주권까지 준비하는 대한민국의 이공삼공 청년들, 코미디 같은 내용입니다. 뭐 헬스 트레이너 뭐 나오고 보는데 이 영주권 시민권 준비 중이에요. 전쟁이 나기 전에 외국에 나가는 걸 목표로 언어, 돈, 기술을 준비하고 있어요. 이제 전쟁 나면은 우크라이나 애들처럼 잘 서유럽에 튀는 겁니다. 뭐 혹시 모르죠. 자, 가면은 바로 영주권 줄 수도 있습니다. 한반도에서 전쟁을 대비하는 이공삼공 청년들이 있다. 핵전쟁 같은 재앙에 대비하는 뭐 prepper, prepper는 뭐 비상식량 싸놓고 이제 이런 애들입니다. 이 오픈 카카오톡 방도 있다네요. 이런 내용들 여러분들 다 읽으셨을 겁니다. 비상물자, 뭐 식량 이런 것을 <laughs> 모아두고 있습니다. 그리고 조선일보 이월 오일입니다. 한 달 전이죠. 빅터차 네오콘의 하수인, 네오콘에 들러붙어서 모국을 배반한 뭐 일종의 이제 쓰레기라고 할 수 있습니다. 뭐 얘네들 있습니다. 빅터차 그리고 이제 그 밑에 수미테리 이런 애들 한반도 위기론을 팔아먹으면서 부를 이렇게 증식하는 아주 희한한 네오콘의 하수인들입니다. 자, 빅터차, 북한은 전쟁을 결심했는가? 김정은은 지금 무기로는 한미의 보복을 감당 못해 누구보다 스스로 잘 알고 있다. 그런데 이 양국 선거가 다가오기 때문에 재래식 도발을 더 자주 할 것. 그나마 북한이 전쟁을 결심했다 이런 내용은 아니라서 조금 다행인 것 같습니다. 자, 빅터차는 한반도 위기를 팔아서 이렇게 부를 증식하는 사람입니다. 그리고 독일 의회에서 이런 일이 있었습니다. 지금 프랑스가 뭐 우크라이나에 군대를 보낸다 이런 이야기가 계속 나오니까 이 독일의 의식이 있는 의원들이 만약에 나토 소속 국가가 러시아와 직접 싸우게 된다, 우크라이나에 군을 투입하게 된다, 이때 독일을 나토에서 뜯어내겠다 이런 계획을 발표했습니다. 물론 이것은 독일 의원들 전체 생각은 아닙니다. 일부 의원들, 특히 이 러우전에 반대하는 의원들이 있습니다. 이들이 이런 이야기를 했습니다. 독일을 나토에서 뜯어내야 된다. 그런데 제 개인적인 생각에는 헝가리와 슬로바키아는 만약에 프랑스가 군대를 이제 우크라이나에 투입한다, 정식군입니다. 이때 헝가리와 슬로바키아는 나토를 탈퇴할 가능성이 높다고 생각합니다. 물론 노골적으로 그런 이야기는 하지 않았지만 이들은 이제 프랑스가 어떤 선을 넘는 것, 이것에 대해서는 계속 경고를 해왔습니다. 여기서 다나카 전 총리 칠십육 년 사건입니다. 록히드 사건. 제가 이 이야기를 잠깐 가져오는 것은 미국이 한국과 일본을 어떻게 주무르는가, 여기에 대해서 여러분들이 좀 이해하실 필요가 있어서 제가 다나카 사건을 가져왔습니다. 천구백칠십육 년에 록히드 사건이 터졌습니다. 이것은 중국과 수교를 둘러싼 미국과의 갈등입니다. 미국이 중국과 관계를 개선하고 이제 수교를 하고 이렇게 중국을 미국 편으로 끌어들이고 있습니다. 그런데 이때 일본은 독자적으로 이제 중국과 수교 협상을 하고 이렇게 나선 거죠. 바로 그 장본인이 다나카 수상입니다. 그런데 이때 이제 키신저는 분노를 했다고 합니다. 그래서 다나카가 록히드 마틴으로부터 이제 돈을 받은 것 오억 엔을 받았다고 합니다. 정치 자금이죠. 자, 여기에 대한 비밀을 터트려 가지고 이 다나카를 결국 이제 감옥에 들어가게 만듭니다. 이것이 그 충격적인 일본의 이제 록히드 사건입니다.
미국이 은폐해 줬어야 되는 어떤 방산업체 관련된 기밀, 이것을 공개를 해버린 거죠. 어쨌든 다나카는 록히드 마틴으로부터 이제 불법 자금을 받았기 때문에 일본 법에 의해서 감옥에 갔습니다. 다나카는 몰락을 했습니다. 제가 이 사건을 가져온 이유는 미국이 일본과 한국을 다룰 때 독특한 특색이 있습니다. 제가 그것에 대해서 말씀드리기 위해서 이 사건을 가져왔습니다. 미국이 친중을 할 때 아들 조지 더블유 부시도 그렇고 이제 클린턴도 그렇습니다. 중국과 관계를 개선하면서 중국에 계속 미국 투자를 합니다. 그 다음에 이 전략적인 파트너로서 결국 이제 이것을 무너뜨리죠. 그 다음에도 계속 이어옵니다. 미국의 이제 금권 세력들은 중국에 가서 노예 노동을 활용하는 거죠. 자, 여기서 이제 주시한 profit을 뽑아냅니다. 공장을 계속 옮기게 됩니다. 그런데 이 시기에도 한국과 일본에 대해서는 늘 주의를 줍니다. 어떤 주의냐 하면은 너희들이 중국과 접촉할 때는 우리를 거쳐야 된다. 그 대표적인 기관이 놀랍게도 미국의 컨설팅사입니다. 물론 조그마한 기업들이 중국에 투자하고 이런 것은 미국이 손을 대지 않습니다. 일본이나 한국의 큰 기업들 혹은 이 정부 단위에서 어떤 이제 중국과 큰 투자 프로젝트를 한다. 이때 뭐 컨소시엄을 갖추겠죠. 이런 모든 것에 미국계 컨설팅 회사를 여기 이제 조인시킵니다. 대표적인 컨설팅 펌들 맥킨지, 보스턴 컨설팅, 부즈 앨런 이런 애들이 꼭 따라갑니다. 미국 기업이 투자할 때도 따라가고 동시에 이 한국이나 일본 기업이 투자할 때도 이들과 함께 조인해서 들어가게 되는 거죠. 만약 이것을 하지 않으면은 미국은 보복을 해왔습니다. 지난 이십 년 동안 그렇게 해왔습니다. 그리고 아이티 펌들이 이제 따라가게 됩니다. 아이티 컨설팅이죠. 뭐 아이비엠 컨설팅, 액센처 이런 애들이 따라갑니다. 그런데 이런 미국계 컨설팅 펌 안에 그리고 이제 이, 이들의 지부, 이 중국에 있는 지부가 있습니다. 여기에는 중국 공산당의 간부, 상하이 방의 간부 자식들이 득실득실합니다. 이들은 미국에 유학 왔다가 또 중국으로 돌아가기도 하고 미국 내에 있는 컨설팅 펌에 조인해서 대중국 투자를 컨트롤하게 됩니다. 이들은 나중에 배후에서 정보를 다 모읍니다. 대중국 투자와 관련돼서 뭐 한국 기업이 투자했다, 일본 기업이 투자했다, 어떤 방식으로 투자했다, 그리고 뭐 액센처나 아이비엠 컨설팅에 따라가서 어떤 아이티 시스템을 깔아주고 이런 정보를 다 모읍니다. 다 모아서 미국 정부로 들어가게 됩니다. 이것은 팩트입니다. 알기 때문에 제가 말씀드리는 겁니다. 자, 그리고 미국은 한국과 중국 사이, 일본과 중국 사이 일어나는 어떤 비즈니스 관련된 것, 이것도 다 기록해 두는 거죠. 정치권도 다르지 않습니다. 이 일본 수상이 중국과 이제 교류를 하고 어떤 투자를 하고 도와주고 뭐 관계 개선을 하고 이럴 때, 이럴 때도 미국을 거쳐야 됩니다. 대한민국 역시 마찬가지입니다.
그런데 이것을 하지 않고 독자적으로 이제 앞에서 나서서 이제 중국과 뭐 관계 개선을 한다거나 만나고 이야기를 나누고 이런 사람들이 있습니다. 누굴까요? 아베 수상과 그리고 박근혜 대통령입니다. 자, 이들은 결국 미국에 의해서 제거되었습니다. 그런데 이것과 똑같은 일은 미국의 다른 동맹국에도 발생합니다. 파키스탄, 이집트, 다른 나라들 다 마찬가지입니다. 이들이 중국과 어떤 이제 투자 프로젝트를 한다면 일대일로를 한다. 이때 만약에 미국의 강력한 영향력이 미치는 나라, 여기에서 이들이 미국의 말을 듣지 않고 독자적으로 중국 컨택한다. 러시아도 마찬가지입니다. 이 경우 미국은 딱 기록해 두었다가 반드시 정치적으로 제거를 해버립니다. 임란칸 역시 그런 방식으로 날아간 거죠. 그리고 십몇 년 전에 이집트 칼라 혁명 때, 자, 그 대통령도 이제 감옥에 갔습니다. 미국의 말을 듣지 않고 중국과 협력해서 일대일로를 준비했었죠. 미국의 동맹국이나 우방국 혹은 미국의 속국들, 이들이 뭐 중국과 무엇을 할 수는 있습니다. 그런데 반드시 미국을 거쳐야 됩니다. 여기에는 두 가지 이유가 있습니다. 일단 첫 번째, 미국의 전략적인 어떤 목적이 있습니다. 거기에서 상당히 벗어나는 프로젝트는 해서는 안 된다. 두 번째는 미국이 이 중간에서 어떤 역할을 하는 겁니다. 그리고 뭐 제 개인적인 생각에는 어떤 이익도 취하지 않나 그런 생각을 하고 있습니다. 뭐 바이든이 우크라이나에 가서 어떤 프로젝트에 뭘 받고 또 중국과 뭘 하고 또 바이든 아들 헌터 바이든이 중국 업체로부터 뭘 받고, 자, 미국이 다른 나라 것도 이렇게 조율을 하면서 미국 정치인들이 여기서 이제 주시한 profit을 뽑아낸다고 뭐 저는 개인적으로 그렇게 확신하고 있습니다. 실제로 그것이 드러난 것은 바이든 일가 사건입니다. 이 미국은 일본이나 한국의 뭐 정치인이든 비즈니스든 이들이 중국과 협력을 한다, 러시아와 협력을 한다. 이때도 이들 중간에서 이것을 하면서 또 profit을 뽑아내는 거죠. 믿어지지 않으시겠지만 이것은 명백한 현실입니다. 제가 여기서 이제 이 이야기를 드리는 이유는 미국은 대한민국이나 일본, 파키스탄, 이집트 이런 나라에 생각하는 어떤 이제 모델이 있습니다. 그 모델에서 벗어날 때 미국은 용납을 하지 않습니다. 미국이 동맹국과 우방국들을 컨트롤할 때 미국은 정치권만 국무부만 움직이는 것이 아닙니다. 펜타곤, 국방부, 그리고 언론, 그리고 앞에서 말씀드렸듯이 맥킨지 같은 뭐 전략 컨설팅 펌, 그리고 이제 이 아이티 관련된 것들, 뭐 아이비엠 컨설팅 이런 것도 다 포함이 됩니다. 뭐 이들이 이제 어떤 정보 자산을 캐내가는지 그런 것은 모르겠습니다만 어쨌든 이들이 다 연결이 되어 있습니다. 그리고 최종적으로 그 데이터를 이제 수집을 하게 됩니다. 여러분, 보스턴 컨설팅의 씨이오가 누군지 아십니까? 밋 롬니입니다. 밋 롬니는 네오콘의 앞잡이기도 하고 그리고 뭐 딥스의 어떤 이제 라이노 세력의 한 중추입니다. 그렇기 때문에 밋 롬니는 과거에 대통령 후보로도 올랐던 거죠. 보스턴 컨설팅 씨이오로서 이제 국제적인 뭐 기업, 정치 이런 정보를 이렇게 취합을 합니다. 맥킨지 역시 마찬가지입니다. 그런 식으로 모으고 그리고 금융계도 마찬가지입니다. 뭐 블랙락이나 또 한국에 들어와 있는 미국 투자은행들 이런 애들 역시 정보를 다 취합하고 그들만 가지고 있는 것이 아니라 배후의 그림자 세력들이 또 다 공유하고 가지고 있는 겁니다. 이런 방식으로 미국은 한국을 컨트롤하고 있습니다. 미국이 대한민국에 원하는 역할, 모습, 그것은 명백합니다. 과거 힐러리가 이것을 명쾌하게 밝혔습니다. 뭐 제이피 모건인가 뭐 기억은 잘 나지 않는데 골드만삭스인가요? 여기서 어떤 이제 사람들이 모여서 회의를 하는데 거기서 어떤 이제 연설료를 받고 강연료를 받고 이렇게 이야기를 했습니다. 여기서 미국의 어떤 이제 대한민국에 대한 입장 이것을 명쾌하게 밝혔습니다. 어떤 경우에도 통일은 안 된다. 북한과 대치를 하고 중국과 대치를 하고 러시아와 대치를 하고 군사적으로 대치 속에서 이렇게 이제 협력을 하는 것, 이 정도로 이제 역할을 제한하는 겁니다. 일본이나 파키스탄 역시 마찬가지입니다. 파키스탄의 경우 임란칸은 파키스탄 국민들의 절대적인 지지를 받고 있습니다. 그런데 미국의 정책에 정면으로 이제 반박을 했습니다. 임란칸을 놔둘 수가 없는 겁니다. 그래서 어쨌든 이제 끌어내렸습니다. 무리수를 써서 끌어내린 거죠. 지금 이제 파키스탄 정국은 여전히 요동치고 있습니다. 자, 윤, 윤으로 다시 돌아오겠습니다. 윤은 국민적인 지지를 제대로 받고 있지 않습니다. 권력 기반이 대단히 취약한 상황입니다. 윤이 만약에 이 국민들을 생각했더라면 이런 황당한 이야기는 늘어놓지 않았을 겁니다. 분명히 저들은 이 동북아에서 어떤 전쟁 준비를 하고 있음이 틀림이 없습니다. 일단 일 차 타겟은 대만입니다. 대만에서 이제 중국과 어떤 형태로든 뭐 대리전을 만들어서 중국의 힘을 약화시키겠다. 한반도의 경우 이제 제이의 대리전 가능성은 희박합니다. 일단 대만이 일 순위죠. 그런데 어떤 형태로든 동북아에서 전쟁을 일으켜서 중국의 힘을 약화시켜야 되겠다. 이런 계획을 미국 네오콘 세력은 가지고 있습니다. 이런 상황에서 윤이 대한민국 국민들의 안위 또 국가적인 미래 이런 것을 고려하지 않고 미국이 시키는 대로 오 하다가 전쟁의 소용돌이 속으로 이제 휘말려 들어갈 수가 있다는 겁니다. 그래서 저는 이제 상당히 좀 우려스럽습니다. 물론 한반도 전쟁 가능성은 대단히 낮다고 생각합니다. 뭐 그럼에도 불구하고 시청자 여러분들도 이 점에 대해서 유념해 두고 이 대한민국 국가 지도자들이 엉뚱한 실수를 저지르지 않도록 계속 이제 경고의 목소리를 내주시기 바랍니다. 한반도에서 전쟁 나면 지금은 망합니다. 이것은 이데올로기 전쟁도 아니고 그 상호 간의 자살행위에 지나지 않습니다. 오늘 방송은 여기까지 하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